처음으로 모델, 팅 모델 오디션 미팅 가는 날입니다. 야! 힘주면 복근 생긴다. 가서 테스트하면 이러고 있어요. 머리 <laughs> 왁스를 잘못 발랐어. 아, 아씨. 뭔가 멋진 느낌 하고 싶었는데 망했어요. 망했어. 어떡해? 어떡하지? 아니 어떡하지? 아, 이거 뭐야. 머리 안 감은 애 같잖아. 왁스 바른 건데. 귀여워. 그냥 가. 아이씨. 안경, 안경. 안경을 써야 되거든요. 이걸 쓰면 어떻게 될까? 아니 갑자기 <laughs> 잠깐만. 아, 안경 써서 더 그래. 안경 쓰니까 바보 같아. 아, 몰라 몰라. 오케이 오케이. 이 영상이 올라갔다면 제가 <laughs> 채용이 된 겁니다. <laughs> 채용이 안 되면 안 올릴 거고요. 잘 보려고 머리 왁스도 하고 했는데 완전 망해서 그냥 묶고 나왔고 <laughs> 잘 됐으면 좋겠네요. 떨립니다. <laughs> 저는 테스트슛 같은 거 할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없이 사이즈만 체크하고 끝났고 다음 주부터 본 촬영이라고 합니다. 어, 일단은 약간 지금 마비가 됐어요. 약간 지금 걱정이 돼요. 거기서 S 사이즈를 입을 수 있냐고 물어보셨는데 물론 입을 수는 있는데 약간 그, 그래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. 아, 뭔가 막 딱 다음 주에 촬영 가는데 <laughs> 옷이 왔어. 옷이 와서 아 이거 이제 입고 나오세요 이렇게 했는데 옷을 입었는데 이렇게 안 맞으면 어떡하지? 이렇게 <laughs> 입다가 여기 한 허벅지 딱 걸려서 아, 저 죄송한데 이거 안 맞, 안 맞는데 이렇게 아, 될까봐 좀 걱정. 피팅 모델 계속 요구하는 몸무게 상태가 진짜 심각하단 말이에요. 진짜 심각하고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체형에서 조금 더 작은 사이즈라고 저는 늘 생각을 하고 있었어서 이거를 뭔가 이번에 진짜 되고 싶으니까 그동안 내가 이렇게 많이 돌렸지만 되지 않았던 이유는 내가 충분히 마르지 않아서일 거야 이러면서 <laughs> 미숙하게도 밥을 잘 안 먹었거든요. 그 미팅 연락 받고 나서. 근데 문제는 밥을 잘 안 먹는데 이게 제가 지금 번역 일을 또 하고 있어가지고 근데 하필이면 이번 주에 작업량을 받은 게 엄청 많았어요. 진짜 엄청 많았고 하루에 거의 일곱, 여덟 시간을 내리 해야지 완료할 수 있는 그런 일이었는데 이번에 받은 번역 일이 한 이, 삼 년 정도 있었던 그런 불안장애 때문에 알바를 진짜 너무 힘들게 잘 못하다가 처음으로 다시 하게 된 풀타임 잡이었어서 너무 숨차고 너무 힘든데 근데 혹시 시착할 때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밥은 또 많이 못 먹겠고 지치고 죽을 것 같고 일은 해야 되고 이 주 전에 촬영이 있었다고 했잖아요. 현장 녹화라서 엄청 멀리 밤을 완전 새우는 밤샘 촬영을 갔다 왔고 그거 이후로 생활 패턴이 완전 망해가지고 밤낮 완전 뒤바뀌었고 토할 것 같고 근데 막 또 이거 발주 받은 건 보내야 되고 막 번역하면서 막 아, 살, 살 막 이러면서 아, 시착 때 맞아야 돼 이러면서 진짜 거의 기억하기로 슈퍼밴드 때 가장 힘들었는데 뭐 물론 별로 하지도 않았지만 한 한 달? 그 예선 때가 너무 힘들었는데 그걸 갱신했어요 이번에. 아, 사람이 이렇게 과로하면은 왜 죽는다는지 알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 어제 그 번역 양을 다 보냈고 어젠가 그젠가 그 미팅도 가서 오케이가 떨어졌고 일정이 정리가 됐고 발주 받은 것도 다 넘겼고 그래서 오늘 이게 다 끝나고 좀 나아져가지고 정말 힘든 한 주였고 자 이제 편집을 하고 내일 서울 나갈 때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. 피곤합니다.
백이십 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.
아, 지금 한눈 팔다가 한 정거장 건너서 내렸어요. <laughs> 정말 어이가 없는데 익숙하군요, 저는. 이런 상황이. <laughs> 다 먹을 거야. <laughs> 폭주, 폭주. 네, 여러분. <laughs> 정말 긴 시간이 지났거든요. 저의 시점에서는 한 십 일? 일주일? 그 정도가 지났어요. 저는 저번 주엔 거의 좀비처럼 살았고 좀비인 이유가 그 번역 알바 때문에 정말 숨이 너무 차는 거예요. 그냥 저의 지금 마음은 사실 자책을 많이 했거든요. 나는 왜 옛날에 정말 많은 걸 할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지금 왜 이렇게 아프게? 어렵게 돼가지고 많은 것을 할 수 없을까? 이러면서 좀 자책을 많이 했는데 하, 자책해봤자 어차피 내가 할 수 없는 일은 할 수 없는 거잖아요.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인정하기로 했고 그냥 내일까지 최대한 해보고 정말 저의 최선을 다해서 해보고 <laughs> 그래도 안 되면 그때는 어쩔 수 없는 거죠. 그때는 저의 마음에서 저의 삶에서 문서를 다루는 직업은 떠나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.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 시도가 아니었을까. 그래서 저는 최선을 다해서 지난 일주일 살았고 내일도 최선을 다할 거고 최선을 다했지만 정말 할 수 없는 거는 그냥 고개를 조아리고 포기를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일단은, 일단은 정말 나의 마지막 최선. 지금도 굉장히 숨이 차요. 아까도, 아까 전까지 계속 하고 있었는데 그때 정말 막 어지럽고 진짜 죽을 것 같았는데 일단은 할당량까지는 최대한 해보고 안 되면 놔야겠죠. 힘들지만 쉽지 않지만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